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지신입니다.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좀 들떠 있는데요. 그게 지금 제가 이거 요즘 유행하는 동물 반지를 샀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아, 무슨 구간인형 왔을 때보다 더 기쁜 것 같아. 아, 요즘에 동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오랜만에 올리는 거예요. 아, 꽁꽁도 감싸져 있어. 이야. <laughs> 대박. 대박. 예. 대박이다, 진짜. 헐, 어떡해. 잠시만요. 와, 고슴도치! 아! 뜯어볼게요. 뜯겨라. 뜯겨라. 와, 진짜 안 뜯기네. 아, 테이프가 있구나. 훗. 제가 어, 너무너무 진짜 빨리 왔으면 좋겠다고 계속 진짜 마음속으로 막 기도까지는 아니고, 어, 드디어 왔어요. 너무 귀여운 우리 고슴도치. 이게 프리 사이즈인데 새끼손가락 빼고는 거의 맞아요, 여러분. 어, 어떡해요, 여러분. 지금 너무 기뻐요. 귀엽지 않아요, 솔직히? 와, 대박. 너무 귀엽다. 그렇지 않아요? 엄지손가락에도 들어가는 거 보면은 저한테 조금, 소-, 솔직히 조금 크기는 한 것 같고요. 너무 귀여워요. 이게 약간 이런 연필 같은 데에다가도 꽂을 수 있는 거. <laughs> 아니, 제 생각에는 고슴도치가 가장 귀여운 것 같고요. 고슴도치 다음엔 다람쥐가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진짜로, 아, 너무 비싸요. 근데 만 칠천오백 원 그 정도 가격해요. 만 칠천오백 원. 배송비까지 하면 이제 이만 원 정도? 대략? 너무너무 귀여워요. 저는 지금 굉장히 뿌듯하고요. 어, 오랜만에 올리는데 구독자가 네, 많이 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네, 앞으로도 많은 동영상 올리도록 하겠고요. 네, 구독자가 백 명이 되면 제가 동영상을 하루에 한 번씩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백 명 되려면 좀 얼마 안 남았는데 조금만 여러분께서 구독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예지신이었습니다.